랭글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top 오. 안녕하십니까. 지프를 만나볼 수 있는 공간 KCC모빌리티 지프 전시장입니다. 랭글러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서 전시장에 방문하시거나 유선 상담을 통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질문들을 중심으로 랭글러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될 이야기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랭글러는 왜 디자인이 거의 바뀌지 않나요? 랭글러에 대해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랭글러는 트렌드를 따라가는 차라기보다는 자신만의 정체성을 지켜온 차량에 가깝습니다. 원형 헤드램프, 각진 차체, 탈착 가능한 도어와 루프까지 이 디자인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랭글러를 랭글러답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래서 랭글러는 유행이 바뀌어도 쉽게 낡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더해지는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랭글러를 아직도 찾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에스유브이 시장에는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랭글러를 찾는 분들이 꾸준히 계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랭글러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차를 소유하고 경험하고 즐기는 감각을 제공하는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출퇴근길, 주말 나들이, 여행지에서의 한 장면까지 랭글러는 일상의 장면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랭글러는 처음 타시는 분들보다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이 다시 찾는 경우가 많은 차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랭글러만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께서 성능이나 구조를 떠올리시지만 랭글러의 가장 큰 매력은 대체 불가능함에 있습니다. 비슷한 느낌의 차량은 있을 수 있지만 랭글러를 완전히 대신할 수 있는 차는 많지 않습니다. 랭글러는 누군가에게는 첫 번째 취향의 차이고 누군가에게는 오랫동안 꿈꿔온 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랭글러는 단순 비교 대상이기보다는 선택의 대상이 되는 차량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다른 에스유브이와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랭글러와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차가 주는 성격입니다. 대부분의 에스유브이가 효율과 편의성에 초점을 맞춘다면 랭글러는 여기에 더해 자유로움과 개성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차를 운전하는 순간뿐만 아니라 주차된 모습을 바라볼 때조차 차주에게 만족감을 주는 차량이라는 점이 랭글러만의 특별한 차별화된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지프가 처음인데 랭글러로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이 질문 역시 정말 자주 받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랭글러는 첫 지프로 선택하셔도 충분히 좋은 차량입니다. 특별해 보이지만 일상에서 사용하는 데 있어 생각보다 친숙하고 차량에 대한 이해도 또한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랭글러를 통해 지프라는 브랜드의 가치와 방향성을 가장 직관적으로 경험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까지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랭글러를 고민하시는 것은 이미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를 차에서 찾고 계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질문이 랭글러를 선택하시기 전에 고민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랭글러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KCC모빌리티 지프 전시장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KCC모빌리티 지프 의정부 전시장 이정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